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아침에 서울에서 벗님이신 서사장님께서 오셔서 두릅과 나무를 병행하면서 산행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굵은 이 늦두릅 나무도 이렇게 순을 올렸지만은 날이 따뜻한 관계로 올라오면서 바로 옆으로 퍼져버리고 있어요. 상품이 되지를 않고 있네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삼십 분에 하나씩 이 늦두릅들을 이 따고 있어요. 이렇게 굵은 늦두릅들이에요. 늦두릅들도 지금 현재 순이 올라오다가 따뜻하니까 옆으로 퍼져버려요. 정품 사이즈가 이렇게 굵은 나무에만 이렇게 해서 사이즈가 달려 있어요. 가는 나무들은 다 폈어요. 이 늦두릅 나무들만 지금 아, 상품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초대물 잔나비 불로초버섯이 아이고 크네요. 잔나비 불로초버섯 또는 잔나비 걸상 버섯이, 여기도 작은 잔나비가 아, 깔끔하네요. 있고요. 또 이쪽에도 지금 잔나비 버섯이 큰 잔나비가 있네요. 원숭이가 이 위에 앉아서 논다 해서 잔나비 걸상버섯이라고 하기도 하네요. 아, 채취를 해 가야 되겠어요. 대물인데 아깝네요. 이건 썩고요. 이거는 지금 현재 싱싱해요. 살아있고요. 이 큰 대형 잔나비 또한 따려고 이렇게 만져보니까 이쪽 부위는 좀 괜찮은데 이쪽 가쪽은 다 이렇게 썩었어요. 싱싱치가 못해요. 아, 크긴 컸어도 아깝네요. 뒷면을 이렇게 보시면 이 버섯도 뒷면이 지금 현재 썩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용 불가해요.
아깝네요. 대물인데 요 부위 요 정도는 괜찮은데 지금 다 썩고 있네요. 아, 대물버섯이 아, 아깝게 썩고 있어요. 아주 멋진 백작약이에요. 이 꽃망울을 맺혔네요. 아, 꽃은 피질 않았지만 꽃망울을 맺혔어요. 오래된 아이네요. 보호 이종이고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 아이예요. 멋지네요. 참. 아이고, 많이 보셨습니까?
예, 많이 봤어요. 육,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아이고, 육십 센티미터요?
예. <laughs>
예, 그럼 한 가방이 다 육십 센티미터요?
예, 한 가방이 사이즈 몇 개 돼요.
사이즈는 없습니까? 예, 아이고, 그래도 손맛은 많이 봤네요.
예. 예.
<laughs> 고생했습니다.
무거워서 죽을 뻔했어요.
아, 아니, 서 사장님은 뭐 나뭇잎을 끊어왔는가?
<laughs>
요거 지금 한 육십 센티미터 됩니까?
아, 육십 센티미터.
이야, 나뭇잎을 끊어왔습니다. 음. 이쪽은 이제 좀 사이즈보다 조금, 요건 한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나무 이었어요.
많이도 따긴 땄네요.
예, 많이 땄어요. 참 무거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아이고, 열심히 게리십시오. 두릅이 이제는 끝물이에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